안녕하세요. 저는 청소년학과 이 학년 김병정입니다. 아, 저는 없고 두 아이의 예, 엄마입니다. 예. 저는 두 아이를 키우고 있는데 아이를 키우면서 유치원에서 하고 있는 부모 교육 프로그램들이 많아요. 그거를 이제 공부를 주변에서 많이 돌아다니면서 배우다 보니까 아, 좀 더, 더, 좀 더 전문적으로 육아에 관련된, 그리고 이 아이들이 앞으로 커서 어떻게 제가 좀 더 좋은 방향으로 키울 수 있을까라는 생각에 학교를 찾아보다가 한양사이버대학교를 찾게 되었습니다. 제가 여기 들어오기 전에 여러 군데를 다 많이 알아봤는데 프로그램 자체가 만약에 제가 청소년학과를 한 이유도 어, 개인적으로 이제 청소년에 관련된 심리적인 부분이나 이런 게 굉장히 관심이 많았기 때문에 이 과를 지원했는데 다른 학과에 비해서 되게 체계적으로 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사 학년까지 한다면 보통 사이버라고 하면 학과들이 어, 그냥 온라인으로 하니까 오프라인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대충대충 할 텐데 여기서는 일 학년부터 사 학년까지 단계별로 그 다음에 기초부터 전문화, 전문적인 그런 책까지 시작해가지고 어, 되게 체계적으로 잘 돼 있어가지고 제가 한양사이버대학교를 선택을 했습니다. <laughs> 지금 올해 제가 이 학년 처음으로 입학을 한 거예요. 편입으로 해서.
아, 편입을 이 첫 학기이시겠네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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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네, 첫 학기예요. 네, 많아요. 정말 많고요. 많은데 이제 오- 온라인 학교다 보니까 거의 전국에서 다, 다 지원을 하시기 때문에 여기가 또 서울에만 집중이 되어 있잖아요. 그러니까 모임을 서울에도 하다 보니까 많이 못 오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많이 오프라인으로 참가를 하시면 선배님들도 항상 기대, 대기를 하고 계시니까 예, 정말 많은 도움을 받았어요. 만약에 무슨 수업은 뭐가 어렵고 이 수업은 참 쉽다 이렇게 도움을 많이 받고선 지금 일 학기 너무 잘 마치고 있는 것 같아요. 예. 어, 일단 교수님들도 이게 음, 이게 오프라인에 못지않게 저희가 그냥 어떻게 보면 컴퓨터하고 저하고만 일 대일로 되어 있잖아요. 그래서 어, 조금 지루할 수도 있고 공감이 없기 때문에 어, 수업을 뭐 안 할 수도 있는데 교수님 자체도 이제 강의하시는 거나 뭐 이런 우리가 봤을 때 너무 즐겁게 해주시고 하니까 네, 너무 좋게 공부를 마쳤던 것 같아요. 어, 저는 이제 어, 학교의 상담사의 그거를 가지고서 이 학과를 들어왔기 때문에 학교 상담사로 제가 들어가는 게 최종 목표입니다. 제가 생각하니까 제가 아무래도 도전을 하기 위해서 이 학과, 이 학교를 선택을 했던 것처럼 한양사이버대학교는 아무래도 도전, 예, 한 단어로 <laughs> 맞으면 도전 같은, 예, 그런 좋은 학교라고 생각합니다. 한양사이버대학교로 많이 오세요. <laughs>